안녕하세요. 저희 팀은 이번에 사회주의를 맡게 된 유준, 라온, 이영, 이삭 팀입니다. 어, 일단은 어, 사회주의에 대해서 어, 라온이가 먼저 정의에 대해서 설명하고 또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먼저 설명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회주의란 무엇인가? 사회주의는 생산수단을 공동으로 운영하는 협동경제와 모든 사람이 노동의 대가로 평등하게 분배받는 사회를 지향하는 다양한 사, 사상을 통틀어 일컫는 말이며 또는 그 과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생산수단이란 말 그대로 무언가를 생산해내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 공장들이 있습니다. 현존 국가는 베트남, 북한, 중국, 쿠바, 라오스 등이 있습니다. 사회주의란 다양한 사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사회민주주의를 살펴볼 것입니다.
어, 멋있다.
늑대가 올라간다.
어, 넘기지 말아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은 사회주의 정의가 써져 있고요. 여기서 제가 밑줄을 친 거를 중요시 여기면 볼 것 같아요. 중요시 여기게 중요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생산수단이 있고요. 여기 평등하게 분배받는다. 그리고 다양한 사상이다. 그리고 이 사회주의란 다양한 사상을 일컫, 다양한 사상을 일컫는 말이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공산주의와 사회민주주의를 살펴볼 것입니다. 예, 우리가 앞서 말해준 내용이고요. 한번 이제 본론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주의 안에 있는 공산주의입니다. 예, 공산주의의 정의를 먼저 보자면 공산주의는 폭력, 즉 혁명을 동반함으로써 어, 생산수단, 모든 사적 소유를 철폐하고 노동자들이 자가해방을 실현함으로써 마침내 국가와 지배와 피지배를 나누는 사회적 계급이 소멸한 평등한 사회를 추구하는 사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평등한 사상이에요. 평등한 사상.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평등하다. 오케이.
평등.
예. 이, 어, 근데 공산주의 안에는 또 뭐가 있냐면 공산주의가 시작되기 전에 먼저 로버트 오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로버트 오웬인데, 어, 로버트 오웬이라는 사람이 천팔백이십육 년에 초기 사회주의를 먼저 주장을 했습니다. 이 초기 사회주의는 뭐냐? 어, 로버트 오웬이 주장한 어, 사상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랄까, 자본가의 선한 양심에 호소를 하는 거예요. 자본가는 무엇인가? 자본가는 생산수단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 공장주. 공장주는 이제 뭔가를 생산해내는 그런 생산수단을 가지고 있죠. 그럼 공장주인 자본가들에게서 선한 양심에 호소하여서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어, 저기요, 저희가 지금 어, 이 세상을 보니까 지금 너무 어떤 사람은 너무 가난하고 어떤 사람 지금 당신은 너무 돈이 많은데 당신은 지금 돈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가난한 사람들에게 좀 돈을 나눠주셔서 이렇게 좀 평등한 사회를 추구하면 안 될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공산주의 입장으로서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나, 나는 지금 잘 살고 있어요. 난 지금 잘, 잘 살고 있는데 지금 그냥 나한테 이익도 안 되게 그냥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래요. 그래서 이게 실패를 했죠. 그래서 이제 칼 마르크스라는 사람과 엥겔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그래서 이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공상적 사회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거의 밀타같아. 너무 잘해.
공상적 사회주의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우리는 이런 공상적인 생각으로만 되는 건 이상한 사회주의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 가능한 모든 이론들을 내세우는 과학적 사회주의를 내세운다.
<laughs>
이게 바로 공산주의예요.
무서워요.
네.
진도가 너무 빨라요.
이 공산주의에 대해서 내세우는데 어 이제 그래서 자신들이 이제 어, 과학적 사회주의를 공산주의라고 내세웠어요. 근데 이게 어, 사실 언뜻 보기에는 사실 초기 사회주의로부터 공산주의가 파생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언뜻 보면은 사실 사회주의의 큰 틀 안에 결국에는 제삼자 입장으로서 공산주의가 또 들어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 그죠? 이 사람들이 우리는 저, 저 사람들과 더 낫다, 더 다르다, 뭔가 좀 더 과학적이다 이걸 내세워서 자신들이 그죠? 공산주의자다 이거를 네, 공산주의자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어, 이들이 내세운 거는 어, 이 결국에는 자본주의가 변화를 거쳐서 공산주의로 가게 될 거다 이 말을 내세웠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예, 넘겨주세요. 예, 프롤레티, 프롤레타리아 혁명, 즉 사회주의 사회를 실현하기 위한 혁명이 동반되었다고 합니다. 이 혁명이 뭐냐? 말 그대로 노동자들이 혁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주장을 했는데 사실 노동자들이 혁명을 일으키면 또 자본가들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사실? 그렇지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 저항을 물리치려고 하는 거예요. 저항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번에는 프롤레티아, 프롤레타리아 독재 체제라는 거를 또 이제 내세웁니다. 이 체제는 정확히 무엇인가? 노동자들 전체가 독재가 돼가지고 모든 자본가들을 다 찾아내요. 색출해가지고 박살내버리는 거예요. 그냥 박살내가지고 어. 노동자들이 그 자본가들 없앤 세상에서 점점 발전해 나가서 결국에는 통제를 위한 국가도 노동자들의 독재도 없는 아주 평화적인 상태가 되는 건데, 이게 뭐냐? 즉 유토피아, 지상낙원인 거예요. 지상낙원. 아시겠죠?
아멘. 진짜 뭔가 강의 듣고 있어.
자, 여기 보시면 사회주의 안에 이 참 제삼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사회주의 안에 공산주의가 있다고 볼 수 있고, 어, 이거는 잠시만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또 여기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회주의랑 공산주의를 헷갈려요, 많이. 그래서 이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제가 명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방금 전에 말했듯이 사회주의들과 자신들은 그 사회주의자, 그 초기 사회, 죄송해요. 사회주의자들과 자기들이 다른 이유는 뭐냐? 자기들이 더 나은 그런 사상을 개발하고 과학적인 세상을 개발하고 우리가 쟤들보다 더 낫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 그 사회주의 안에서 자기들을 공산주의다, 공산주의자다라고 내세운 건데, 언뜻 보면은 제삼자 입장으로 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말씀드렸듯이 죄송해요. 예, 여기 사회주의 안에 이 제삼자 입장으로 봤을 때 공산주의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사실 공산주의의 관점으로 봤을 때 또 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또 달라요. 공산주의자의 관점으로 일반적인 개념과 다른데요. 이 마르크스주의를 계승한 레닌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조금 약간 험악하게 생겼죠. 예. 이 사람이 이제 어, 어, 내세운 게 뭐냐면 어, 프롤레타리아 복제 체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자본가들이 박살내고 색출내는 이거를 이제 사회주의 사회라고 명명했어요. 그래서 결국엔 이 과도기를 거쳐서 공산주의가 완성이 된다고 했습니다. 어, 이거 그냥 어, 결국에 공, 공산주의는 약간 좀 유토피아, 지금 세계에서도 실현이 안 되고 있죠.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기 때문에 이 유토피아로 가기 전 단계인 과도기적 단계로서 이 사회주의를 어, 내세운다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두 다음에 이제 공산주의와 대비되는 자본주의도 있어요. 어, 이거에 대해서는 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차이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유자의, 사유, 그, 팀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유재산 소유입니다. 어, 공산주의는 사유재산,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내 것이라는 개념이 존재하는데 사유재산은 정확히 뭐냐면 생산수단이에요. 예. 생산수단을 소유할 수 없어요. 생산수단을 소유할 수 없어서 공산주의는 세상, 생산수단을 그 모든 노동자 전체가 예, 이렇게 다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체제다라고 보면 되고, 어, 이제 생산수단을 자본가에게서 무력으로 빼앗아서 막 이렇게 하는 게 공산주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네. 이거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회민주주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넘겨주세요. 사회민주주의. 사회민주주의란 무엇입니까? <laughs> 사회민주주의란 민주주의와 사회주의의 결합된 거예요. 자, 여러분, 민주주의가 뭐예요?
국민이 그거인 거.
예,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다. 그리고 방금 전에 뭐냐? 사회주의가 뭐였죠? 사회주의에서 개, 가장 중요한 거 밑줄, 밑줄 친 거.
평등.
예, 평등이죠? 이 두 개가 합쳐진 겁니다.
경제?
예, 그러면은 이제 경제체제는 평등한 사회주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치체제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인 어, 자, 아니, 자본주의, 그 민주주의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런 그런 게 이제 사회민주주의고요. 그거의 특징은 정부의 개입을 최대화하여 가지고 역등, 평등, 실현, 소득, 재분배 등 복지 정책을 아주 이렇게 잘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예를 들어 미국이 있죠. 미국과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러면 미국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어, 말씀드렸듯이 사회민주주의는 이 복지 정책을 최대화합니다. 근데 미국 보면은 자본주의, 아니, 자본주의, 그 자유민주주의죠. 보면은 이제 정부의 개입을 최소화해서 시장의 자유를 최대한으로 확대하는 거예요. 최대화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우리가 사회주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럼 이 경제체제는 우리가 보기에 적합, 적합합니까? 언뜻 보기에 사회주의는 공평이라는 기반 위에 세워진 모습으로 우리에게 친근하게 또한 멋있게 다가올 수 있는데, 사회적 부조리를 잡는 일일 수도 있는데, 물론 사회적 부조리를 잡는 것과 공평은 중요하지만 사회, 사회주의에는 성경의 관점으로 봤을 때 매우 부적합하고, 또한 우리는 현재 사회주의 국가들의 모습을 보는 것을 통해서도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이영이가 이에 대해서 나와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받아 적었지?
사회주의자는 십계명의 계명에 어긋납니다. 사회주의에서는 이웃의 것을 탐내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자본가들의 것을 도둑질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생각을 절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도덕적 차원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합리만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는 강제적으로 공평과 평등한 분배를 원칙으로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르크스는 세상이 무언가 잘못되었다 생각하고 세상의 문제들을 사회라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해결하면 각기 행복해진다고 생각했고 유토피아를 건설하려고 했지만 주님은 악함 속인 세상 모두 교만 미련함을 사람 속에서 나온다고 했고 사람 속에 있는 악한 것들로 말미암아 세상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영상, 영상.
음.
여기도 쇼츠야?
아니야, 어, 여기 쇼츠야.
Pride, foolishness, all of these evil things that when you put them together collectively, they produce war and social tension. Jesus said these things
복화술 아니야?
이렇게 나온 거야.
오이가 어, 아니오로 얘기하는 거야. 뭐야? 진짜 쇼츠다.
이거 쇼츠 적혀 있잖아. 유튜브 좀 그거 없지.
어딨어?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좀 오른쪽, 오른쪽. 위, 위, 위.
come from
죄송해요, 잠시만요.
안 보여? 저기 안 보여?
거의 안 보여.
여기도
보여.
야, 오른쪽이, 오른쪽이.
알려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쭉 가, 오른쪽 쭉 가, 오른쪽으로만.
오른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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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거기서 아래. 왼쪽, 왼쪽. 살짝 위, 살짝 위, 살짝 위. 아, 살짝 왼쪽.
왼쪽, 왼쪽.
살짝 왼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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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됐어, 됐어. 눌러.
아, 살짝 위, 살짝 위. 어, 어, 클릭, 클릭, 클릭. 어, 알았어, 알았어. 클릭, 클릭, 클릭.
Inside the man.
처음부터.
Now that is where communism and Christianity have a
처음.
글씨가 흰색이라 잘 안 보인다.
headlong clash. Because Karl Marx looked at the problems of the world and he said something's wrong.
사회주의 전쟁 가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And Karl Marx said that the problem of the world is social. He said you solve the social problems of the world and man will be a happy individual.
생각해보니까 싹 다 전라도에서 싹 다 전라도에서 온
And we can build a utopia on earth. We can build a heaven on earth. But Jesus said you're wrong. He said the problem of the world is not social. The social problems are only symptoms of a deeper problem. Wickedness, deceit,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네. 죄송해요. 저희가 이렇게 화질이 안 좋은지를 몰랐고요. 어, 설명을 드리자면 방금 전에 이영이가 설명을 한 것 같이 이제 사회의 문제는 이 세상에 이제 사회, 이 세상의 문제는 예, 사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서 나온, 인간에게서 나오는 그런 인간에게서 나오는 그런 <laughs> 예, 예, 악한 것들, 속임, 교만함, 어리석음 이런 것들이 결국엔 사회적인 질서에 영향을 끼치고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이, 예, 어, 세계를 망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방금 전에 틀어드린 건데 좀 그렇네요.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잘했어. 네, 그냥. 그래서 예, 저희가 이렇게 발표를 마치고요. 결국에 결론은 사회주의는 정말 어, 문제가 많은 경제 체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와, 재능이 좋네. 삼성, 어시스트, 구글 어시스트. 삼성 뭔가? 뭐야?
자, 우리 어, 배틀 라운지부터 어, 지목하여 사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단 하나 눌러.